지금은 고추 따러 가는 길입니다. 이것은 그 유명한 고추자루. 고추자루는 지퍼가 생명이죠. 빨리 오라고. 지금은 청양고춧가루를 만들기 위한 청양고추를 따고 있습니다. 한 오월 육일 날 심었는데요. 어, 한 팔십오 일에서 한 팔십육 일 정도 되었습니다. 원래 같으면 조금 더 일찍, 한 일주일, 이주일 정도 더 일찍 수확을 하는데 올해는 날씨가 도와주질 않아서 비가 너무 많이 올 땐 너무 많이 오고 추울 땐 너무 춥고 너무 비가 안 오기도 하고 그래서 예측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늦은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색깔이 너무 예뻐요. 립스틱 있었으면 좋겠다. 맞죠? 사실은 여기 고추 따는 요령이 있어요. 이렇게 들면 똑똑 따집니다. 보이시나요? 어떤 건 좀 질겨서 안 따지기는 하는데 이렇게 하면 똑똑 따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쁜 고추가 수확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청양은 크기가 작아요. 이게 마르면 더 작아지거든요. 그리고 꼭지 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따듬기가 힘들기 때문에 미리 꼭지를 잘라줍니다. 어, 요렇게 파란색 고추는 풋고추라고 하죠. 그리고 요거는 홍고, 홍고추. 근데 보시면 음, 뭐 다들 너무 잘 익어서 덜 익은 게 없네. 여기 주황색, 그 지금 초록 색깔 약간 보이는 요런 고추는 이제 익고 있는 과정이에요. 파란색에서 놀랍게도 빨갛게 됩니다. 신기하죠? 네. 지금 근데 저희는 어, 홍고추로도 안 나가고 풋고추로도 안 나가고 저희는 말려서 통고추로만 나가기 때문에 지금 따서 말리는 작업을 할 거예요.
이 고추는 수확해서, 음, 숙성을 시켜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약간 덜 빨개진 부분이 새빨개지거든요. 그래야 색이 잘 나와요. 나중에 고춧가루 빻을 때. 그래서 삼 일 정도 숙성을 시킵니다. 그리고 세척을 합니다. 세척을 해서 말려야죠. 햇빛에 말리면 태양초. 어, 기계 건조기에 들어가면 기계초. 그렇게 되는 거예요. 태양초가 비싸겠죠? 햇빛에 말리면 색이 더 예쁘니까요. 근데 얘네를 먼저 씻어야 되나 어째야 되나. 씻고 이, 이번에는 요 청양은 씻고 아, 숙성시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순서는 상관없나 봐요. 그게. 비켜요. 고추 따야 돼요. 비키시라고요. 고기 거 따야 되거든요. 비키시라고요. <laughs> 비켜줘. 비켜.